여러분 안녕하세요, 정본좌입니다. 아, 오랜만에 또 차를 튜닝하러 왔습니다. 오늘 온 곳 어디? 타이어! 네, 타이어 교환하러 왔습니다. 아, 제가 중고로 엠포를 가져왔는데 타이어 상태가 생각보다 좀 좋지가 않았어요. 옆에가 좀 찢어진 부분도 있었기도 하고 또 tread도 많이 닳기도 하고 해서 요번에 타이어를 교환하러 왔습니다. 그럼 M4 타이어 교환하러 바로 가겠습니다. 고! 타이어 같은 경우에 이제 종류가 워낙 많습니다. 뭐 국산 타이어도 있고, 그 다음에 외제차, 수입차, 외제차? 제가 이번에 교환하는 타이어는 바로 요거, 네, 한국 타이어에서 나온 건데 벤투스 S1 에보 쓰리라고 하는 제품입니다. 원래 S1 에보 투라고 출시가 돼서 하고 있었는데 얼마 전에 진짜 최근에 나왔습니다. 요거 스포츠 타이어, 초고성능 스포츠 럭셔리 프리미엄. 이게 스포츠를 지향하는데 또 승차감도 생각보다 좋다고 해요. 그래가지고 제가 다른 타이어랑 많이 고민을 하다가 엠포에 요 S1 에보 쓰리를 장착을 하기로 했습니다. 네, 뭐 작업 시간은 대략 한 시간에서 한 시간 반 정도 걸린다고 하니까 간단하게 장착하는 거 한번 둘러보고, 그리고 나중에 한번 교환해서 테스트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요거 S1 에보 쓰리. 작업은 삼십 분 만에 <laughs> 끝이 났습니다. 생각보다 작업이 너무 빨리 끝났네요. 제가 요거 작업하는 걸 옆에서 지켜보긴 지켜봤는데 잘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휠이랑 이제 작업된 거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역시 새 타이어, 새 타이어가 좋다니까. 그리고 마지막, 마지막 이제 하나하나 토크렌치를 이용해 가지고 토크 규정에 맞춰서 조이고 있습니다. 안녕하세요, 정본좌입니다. 제가 지난주 타이어를 교환을 했습니다. 한국타이어 S1 에보 쓰리 타이어로 교환을 했는데 타이어 스펙이 그때 앞에가 이백오십오 밀리미터, 뒤가 이칠오, 네, 그렇게 사이즈로 교환을 했습니다. M4 전용 타이어로 교환을 했고, 지금 주행을 한 십 일 정도 탔거든요. 타면서 간단한 소금, 소금 네, 간단한 소감을 한번 말해보고 마무리를 짓도록 하겠습니다. 확실히 제가 이전에 수입 브랜드를 썼었는데 그것보다는 좀 부드러운 느낌은 확실히 들어요. 그리고 주위분들도 지금 벌써 S1 에보 쓰리를 낀 사람들이 몇 분 계세요. 계신데 그분들도 말씀하시길 조금 부드럽다고는 말씀을 많이 하시더라고요. 저도 타보니까 조금 확실히 사이드 휠은 조금 부드러운 감은 있긴 해요. 근데 접지나 이런 건 또 생각보다 괜찮고 잘 나오더라고요. 이게 M4 같은 경우 마력이 사백삼십 마력이라서 이게 타이어를 껴도 사실 고성능을 무조건 껴야 접지가 잘 살아나서 잘 나가거든요. 그래가지고 S1 에보 쓰리는 어떻게 보면 그래도 지금 한국 타이어 있는 것 중에 거의 최상급 포지션이다 보니까 네, 뭐 주행하는데 크게 문제점은 일주일 동안 뭐 없었던 것 같습니다. 네. 그리고 소음, 가장 또 괜찮았던 게 소음. 소음이 생각보다 조용해요. 네, 물론 새 타이어라서 그럴 수도 있겠지만 소음이 이렇게 고속도로나 시내 달릴 때 생각보다 많이 조용하더라고요. 네. 그 다음에 괜찮았던 게 노면 타는 거. 이전에 그 알죠? 이거 약간 동글동글동글 그 이거 몸 동글동글하네 걔 걸 썼었는데 약간 길이 조금만 안 좋고 나면 사실 노면은 진짜 많이 탔거든요. 근데 요 S1 에보 쓰리는 확실히 그 타이어보다는 노면 덜 타는 것 같아요. 노면 덜 타고 소음 면에서도 확실히 조용하고. 근데 다만 이제 조금 아쉬운 건 그 타이어보다 물론 뭐 성능 면에서는 조금 약간은 떨어지긴 하, 하는 아쉬움이 있긴 해요. 뭐 약간 이 풀악셀을 밟고 나면 약간 차체 이거 제어가 조금 더 들어오는 건 있긴 했는데, 그 차 물론 그 브랜드 역시 뭐 여기 이 차로 풀악셀하면 들어오긴 어차피 마찬가지로 들어왔으니까. 그리고 지금 이거 타이어가 tread가 삼백이, 네, 삼백이 넘는데 제가 뭐 과속이나 이런 걸 급제동을 안 하다 보니까 제 기준에 타시면 그래도 한 일 년 넘게는 타지 않을까, 네, 그렇게 생각은 합니다. 생각보다 뭐 한국 타이어는 또 워낙 tread가 이게 잘 안 닳기도 안 닳고 성능은 괜찮은데 tread는 또 생각보다 안 닳아서 많이 또 쓰시니까 어, 저도 S1 에보 쓰리 요번에 끼고 요번 여름 보내고 겨울까지도 잘 보낼 수 있을 것 같긴 합니다. 네, 한번 보내면서 또 괜찮은 뭐 이렇게 에피소드나 뭐 그런 게 있으면 또 종종 올리도록 하겠습니다. 이번 한국타이어 S1 에보 쓰리 교체 후기는 이렇게 마무리를 짓도록 하고 다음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